하나님 말씀 유다서 1장 1절에서 16절까지입니다. 오늘과 내일 유다서의 말씀을 살펴보게 되고요. 또 성탄을 기점으로 또 미가서의 말씀, 그리고 마지막은 시편, 나머지 우리가 다루지 않은 48, 49, 50편을 봄으로써 2025년 또 매일 성경이 이제 마쳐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유다서는 신약 성경 끝자락에 있는 짧은 편지죠. 사실 잘 설교되어지지 않고 또 베드로 후서와 굉장히 내용이 유사한, 그렇다면 이단들에 맞서서 싸우는 믿음의 도를 전하는 그러한 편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도 또 굉장히 많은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는데요. 제가 서부중앙교회 오고 깜짝 놀랐던 게 바로 옆에 또 그리고 바로 뒤에 이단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 초대교회는 영지주의라는 무서운 이단이 있었죠. 그들의 영은 깨끗하고, 그들은 영은 깨끗하고 육은 약한 것이니, 영은 깨끗하고 육은 약하니까 육신은 얼마든지 죄를 지어도 구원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다. 육은 어차피 썩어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마음대로 살고 영은 깨끗하면 구원에 아무 지장이 없다. 그래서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그러한 이단적인 가르침들이 당시에 성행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공동체 안에 교묘하게 침투된 거짓 교사들의 위험을 다루고 있고 그들의 끝이 멸망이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유다서는 누가 썼는가? 유다가 썼죠. 자신에 대해서 야고보의 형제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누군가의 아버지의 아들이다, 누구의 아들이다라는 표현보다 형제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은 그 형제가 굉장히 저명한 인물이었음을 시사하고 있는데요. 이 야고보는 사도행전 15장에 예루살렘 공회의를 주도했던 예루살렘 교회의 최고 지도자이다 예수님의 형제였던 것으로 우리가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유다 역시 예수님의 동생이라고 볼 수 있어요. 부활 이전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으나 부활 이후에는 급진적인 삶의 변화를 겪고 믿음의 수호자가 되었음을 이 편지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특별한 것은요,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 돌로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겸손이죠. 자신의 어떤 그런 혈연, 자신의 어떤 형제 이런 것들보다 가장 먼저 종임을 표현하면서 예수님 안에서 자신은 종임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1절의 내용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이 편지를 쓴 자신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 우리의 구원은 우연이 아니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죠. 그래서 부르심을 받은 자, 그러니까 수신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들이 누구인지, 어느 지역 교회의 어떤 사람들인지 정확히 특정하고 있지 않지만 적어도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부르심을 받은 그러한 자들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어지죠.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은 자, 자신의 자격이나 행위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선택이다라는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 우리의 구원은 일회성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지금도 우리를 붙들고 계시며 마지막 그날까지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수신자는 특정 지역의 어떤 사람들이라고 지정하진 않지만 이들이 구원받은 자임을, 그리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고 있는 자임을 이 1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3절과 4절은요, 유다가 왜 이 편지를 써야 했는지 그 목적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요. 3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원래 편지를 쓰려는 목적이 있었어요. 구원에 관하여, 일반적인 구원에 대하여 그냥 편하게 쓰려 했지만 그 다음이 중요하죠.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유다가 편지를 쓰기 위해서 펜을 들었는데, 붓을 들었는데 일반적인 구원에 대해서 쓰려 하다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 혹은 성령의 감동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도를 위해서 힘써 싸우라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쓰게 된 것이죠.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교회가 그만큼 심각한 위기에 빠져 있기 때문에 내가 이를 위해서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를 쓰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 이것은 주관적인 어떤 신앙의 경험이 아니라 사도들을 통해 정해진 진리, 복음의 핵심 내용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미 완성된 형태로 주어졌기 때문에 수정되거나 변경될 수 없는 교회의 소중한 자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힘써 싸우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단어의 원어 에피고니조마이는 운동선수가 승리를 위해서 전력을 다해 투쟁하는 그 모습을 말하는 표현입니다. 고통이라는 단어와 어원이 비슷해요. 믿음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그냥 수동적으로 안일하게가 아니라 운동선수가 경기장에서 모든 것을 쏟아내는 것처럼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격렬한 싸움이 되어야 한다. 그만큼 너희의 지금 상황이 위험하고 그 가운데서 분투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거짓 교사들이 제기한 도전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4절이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싸워야 될 이유가 바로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 때문이다. 그들은 가만히 들어온 어떤 사람들입니다. 첩자처럼 자신의 진짜 정체와 동기를 숨긴 채 은밀하고 교활하게 교회 공동체 안으로 침투합니다. 오늘날의 교회도 조직적으로 들어오는, 교묘하게 들어오는 거짓 교사들이 있습니다. 신천지를 비롯해서 이단들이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교묘히 들어와서 교회의 안 좋은 것들을 이야기하기 시작해요. 목사님 좀 이상하지 않아요? 목사님 사랑이 없지 않아요? 가장 먼저 리더들을 흔들고요. 공동체를 흔들어요. 부역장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이 교회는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사랑이 없는 것 같아요. 가만히 들어와서 교회의 안 좋은 면들을 꼬집어서 이야기하면서 그 사람이 호기심을 갖고 접근을 하면 새로운 어떤 성경 공부와 새로운 공동체가 있는데 그것을 소개하면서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누구냐? 옛적부터 이 심판을 받기로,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들이다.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었습니다. 초기 영지주의 사상처럼 영은 선하고 육은 악하다라는 이원론에 근거한 주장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는데 그것을 방탕한 것으로 바꾸었다. 육체의 어떤 죄도 영혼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가르쳤기 때문에 이들은 도덕적이지 못한 삶을 살았고 방탕한 삶을 살았던 것이죠. 계속해서 그들은 그리스도의 권위를 부인합니다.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했습니다.
이들은 교리적으로 예수님을 부인한 것을 넘어서서 방탕하고 도덕적인 삶, 즉 모든 예수님의 주되심과 그분의 권위를 거부하게 되었던 것이죠. 유다는 이토록 위험한 거짓 교사들의 운명이 확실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구약의 역사 속에서 무서운 심판의 사례를 제시하기 시작합니다. 5절을 보면요, 이스라엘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본래 모든 것을 알고 있었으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고자 하노라. 너희가 모르는 것을 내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다. 그래서 그 예시의 첫 번째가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시고 후에 믿지 않는 자들을 멸하셨으며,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놀라운 구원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순종한 그들, 광야에서 멸망한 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함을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6절은 두 번째 예를 들고 있죠. 바로 타락한 천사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들은 원래 영광스러운 지위에 있었으나 교만하여서 자신들의 지위와 처소를 떠나 하나님께 반역한 자들이죠. 결국 이들도 심판의 날까지 깊은 어둠 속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다. 결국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교만은 반드시 심판받는 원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7절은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극심한 성적인 타락과 비정상적인 욕망을 따르다가 하늘에서 내려온 불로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유다는 이 사건이 장차 거짓 교사들이 겪게 될 영원한 불의 형벌을 보여주고 있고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종말이 비참한지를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 역사적 예시를 든 후에 8절부터 현재의 거짓 교사들에게 직접적으로 적용하고 있는데요. 8절을 보면 그러한데 꿈꾸는 이 사람들도 그와 같이 육체를 더럽히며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는도다. 거짓 교사들은 마치 꿈꾸는 자들처럼 현실을 외면한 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환상과 거짓 계시를 의지하여 육체를 더럽히고 권위를 무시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비방하게 됩니다. 9절에 천사장 미가엘이 나오죠. 유다는 거짓 교사들의 오만함을 천사장 미가엘의 겸손함과 대조하고 있습니다. 미가엘도 마귀와 다툴 때에 스스로 비방하는 판결을 내리지 않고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라고 말하며 심판의 권위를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다.
10절은 이 사람들은 무엇이든지 그 알지 못하는 것을 비방하는도다. 또 그들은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아는 그것으로 멸망하느니라. 결론적으로 거짓 교사들은 이해하지도 못하는 영적인 세계와 권위를 함부로 비방하고 이성 없는 짐승처럼 육체의 본능을 따라 살다가 스스로 멸망의 길로 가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집단의 멸망에 이어서 세 명의 개인을 통해 거짓 교사들의 길을 구체적으로 폭로하고 있는데요. 11절을 보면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따라 멸망을 받았도다. 역사 속의 세 인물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인이죠. 하나님께서 동생 아벨의 제사를 받으시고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자 시기와 미움에 사로잡혀서 동생을 살해한 가인의 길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 제사를 받았는지 히브리서의 말씀을 통해서 아벨은 믿음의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자신은 믿음의 제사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음을 시기하며 미워하게 됨을 통해서 살인을 저지른 그 가인의 길이 바로 이들의 길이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발람의 길이죠. 모압왕 발락에게 돈을 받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했던 선지자 발람의 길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질의 이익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성도들을 타락의 길로 유인하는 탐욕의 길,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고라의 패역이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도전하여 반역을 일으켰다가 땅이 갈라져 삼킴을 당한 고라의 길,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다 교만의 길이죠. 이것을 통해서 거짓 교사들의 마지막이 이러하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다는 6가지 생생한 자연의 비유를 통해서 거짓 교사들의 실체를 낱낱이 폭로하는데요. 12절과 13절을 보면 6가지의 자연의 비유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애찬의 숨은 암초다라고 표현하는데요. 애찬에 참여하지만 보이지 않는 위험이 되어서 교회의 연합과 순결을 파괴하는 그것을 자연의 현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입니다. 이 말은 양떼를 돌보고 먹일 책임이 있지만 자신의 이익과 만족만을 추구하는 이기적인 지도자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그들은 물 없는 구름이다.
생명을 갈망하는 메마른 땅 위로 비를 약속하는 듯 보이지만 결국 한 방울의 생명수도 주지 못함으로 바람에 흩어지는 공허한 약속을 상징하고 있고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나무, 열매를 맺어야 할 나무가 열매 없을 뿐 아니라 이미 죽고 죽어 뿌리까지 뽑힌 상태, 영적 생명력이 완전히 고갈된 최종적 죽음의 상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기 수치의 거품을 붓는 바다의 거친 물결, 마치 성난 파도가 바다 밑에 온갖 오물과 쓰레기를 무트로 밀어내듯이 자신의 부끄러운 죄악을 숨기기는커녕 오히려 자랑스럽게 드러내려는 파렴치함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리하는 별이라고 말하는데요. 정해진 궤도를 따라 빛을 비춰야 할 별이 궤도를 이탈해서 진리의 길에서 벗어나 영원한 흑암으로 떨어질 그러한 운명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14절과 15절에서는요, 에녹의 예언, 외경이죠. 에녹의 예언을 통해서 거짓 교사들에게 임할 마지막 심판이 얼마나 확실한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그들의 모든 경건치 않은 행실과 완악한 말들은 하나도 남김없이 심판받게 될 것이다. 15절을 보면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그리고 마지막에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 그러니 너희는 그들의 가르침을 따라 함께 나아가지 말고 그들을 경계하고 그들을 밀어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16절을 보면 마지막으로 유다는 거짓 교사들의 내면적인 특징을 요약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원망하는 자며 불만을 토하는 자며 그 정욕대로 행하는 자라. 그 입으로 자랑하는 말을 하며 이익을 위하여 아첨하느니라. 그들의 모든 행동의 근원은 결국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자기 중심적인 이기심에 있다라고 말하며 그들의 존재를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의 경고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유다는 이 편지를 쓰기 시작하면서 정체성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하고 있죠. 이 편지를 받는 자들이 누구냐? 부르심을 받은 자, 사랑받은 자, 지키심을 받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이 거짓 가르침에 흔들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언가 내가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여겨지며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자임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할 때, 그러한 의심이 들 때, 뭔가 더 해야 한다고 들 때 거짓 가르침에 휩싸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나는 하나님께 부르심 받았고 조건 없이 사랑받았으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끝까지 지키신다는 믿음의 고백을 할 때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정체성이 확실히 세워질 때 교회 안팎의 수많은 거짓된 가르침들 앞에서 이것이 정말 복음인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는 그 영적인 분별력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정체성이 확실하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는 그 확신이 분명하게 서 있다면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을 유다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는 은혜를 방탕함으로 바꾸는 미묘한 유혹을 우리는 경계해야 하는 것이죠. 유다가 강력하게 경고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는 거짓 교사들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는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값싼 은혜로 바꾸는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이 정도는 괜찮아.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행위는 중요하지 않아. 회개하면 되니까. 죄 짓고 회개하면 되니까. 이러한 마음을 갖고 죄를 가볍게 여기고 거룩한 삶을 구시대적인 너무나도 율법적이라 치부하는 분위기가 교회 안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저 사람도 저렇게 살아가는데 나 정도면 괜찮지라는 마음, 그러한 모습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죠. 로마서 6장에서 바울은 우리가 은혜가 넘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게 하겠느냐? 그러한 질문 앞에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럴 수 없느니라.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를 더 짓겠느냐? 은혜를 더 많이 받으려고 죄를 더 많이 짓는 것. 그러나 우리는 그럴 수 없다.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이제 구원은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막 사는 삶이 아니라 도리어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럴 수 없다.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없다. 지금 그것을 유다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구원받았기 때문에 죄에서 더 멀리 떨어져야 하고 죄의 유혹 앞에서 멀어져야 되며 죄와 싸워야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의 삶에서 은혜 받았으니까 괜찮아, 습관적인 거짓말, 음란과 분노, 탐욕과 교만, 이것이 우리 안에 있다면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은혜는 네 죄가 괜찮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죄에서 벗어날 능력을 주님이 주신다.
내 죄가 너무나 많아도 괜찮다 이게 아니라 그렇게 많은 죄가 가득하여 네 마음 가운데 있지만 그 죄에서 벗어날 능력을 주님이 주신다라는 것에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은혜는 죄의 면죄부가 아니라 거룩한 변화의 능력으로 우리가 바뀌게 되는 그 은혜, 그 은혜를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시대도 이단들이 판을 치고 진리 앞에 많은 것들을 공격하는 그러한 모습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붙잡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값싼 은혜로 바꾸는 우리들의 모습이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구원받은 이후 우리가 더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르게 서며 구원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가 몸부림치는 결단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고 성화의 삶을 살기 위해서 열심을 다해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진리 위에 우리가 바르게 서고 이 땅 가운데서 정체성을 분명히 하며 하나님의 말씀 위에 바르게 사로잡혀서 믿음의 굳건한 반석 위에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믿음의 도를 지켜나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병상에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형제 자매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치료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병뿐 아니라 마음의 고통과 아픔, 여러 가지 힘든 그 모든 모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